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타이칸 포에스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식으로 삼천칠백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삼천칠백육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후면 트렁크입니다. 전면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